안녕하세요. 김영플러스 신촌캠퍼스에서 논리 과목 강의하고 있는 김현정입니다. 자, 일단 영상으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우리가 시험을 대할 때는 항상 두려운 마음이 있을 텐데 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건 그냥 꾸준한 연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수업 듣고 정기 강좌 듣고 우리 파이널 팩에서 하는 여러 가지 특강 강의를 들으면서 마지막까지 써야 되는 전략 연습, 그거를 체화시키는 연습, 그걸 계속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인 것 같아요. 두려움이 없을 순 없거든요. 시험에 두려움은 계속 있을 건데 이제 실력이나 practice가 쌓이지 않으면 계속 시험장 가는 날까지 두려워하면서 가서 본인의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계속 어떻게 하지, 시험이 다가오는데 뭘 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하는 시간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계속 정규 수업 들으시면서 선생님들이 강조한 거 다시 한번 복기하시고 제 수업에서 하는 프린트에서 나오는 보충 문제다, 학원에서 보는 적중 모의고사다, 여러분이 스스로 푸는 기출 문제다, 똑같은 방식으로 전략적으로 문제를 푸는 것을 연습하는 게 이 남은 두 달의 핵심인 것 같아요. 우리가 평상시에 문제 풀 때도 100% 확신을 갖고 정답을 고르지 않아요. 자꾸 정답을 고르려고 하지 말고 왜 나머지가 답이 안 되는지를 자꾸 분석하는 연습을 해서 시험장에 가서 애매한 문제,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만났을 때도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했지만, 완벽한 번역을 하지 못했지만 이 빈칸 주변의 정보를 가지고 이런 단어들은 배제할 수 있겠다. 이 정보니까 답이 이쪽으로 모아질 수 있겠다. 그런 자꾸 접근 방식을 연습하는 게 마지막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연습만이 살 길이고 계속 이 시간에 고민하고 마음이 흔들리고 찬바람이 부니까 자꾸 밖으로 돌고 이러시면 안 되고 이럴 때일수록 학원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야 되고 정규 수업 마지막 파이널 팩까지 꾸준히 강의를 들으시면서 본인의 페이스를 잃지 않게 시험 현장까지 그 페이스를 가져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항상 저희 교수님들이나 직원 선생님들이나 여러분의 마지막 마무리를 위해서 항상 상주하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질문하시고 적극적으로 점검하셔서 마지막 마무리를 끝까지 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끝까지 강의로나 질의응답으로나 여러분이 옆에서 도와드릴 테니까 지금까지 여러분이 해왔던 본인의 학습량을 믿고 마지막 마무리를 잘 하셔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시험장 가는 그날까지 열심히 학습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